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다. 그러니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다 실행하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라하지 마라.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는 않는다. 또 그들은 무겁고 힘겨운 짐을 묶어 다른 사람들 어깨에 올려놓고 자기들은 그것을 나르는 일에 손가락 하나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성구갑을 넓게 만들고 옷자락 수를 길게 늘린다. 잔치집에서는 윗자리를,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사람들에게 스승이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희는 스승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스승님은 한 분뿐이시고 너희는 모두 형제다. 또 이 세상 누구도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너희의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늘에 계신 그분뿐이시다. 그리고 너희는 선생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선생님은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오늘 말씀 전례를 통해서 강론을 준비하면서 왠지 모르게 마음이 썩 내키질 않는 좀 무거운 구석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오늘 그 일독서의 말라기 예언서의 말씀은 바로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제들에게 하는 예수님의 질책과 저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또 복음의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 역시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그 율법을 준수하는 어쩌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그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의 또 다른 그들의 그 위선적인 부분을 또 질책하는 말씀을 또한 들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직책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삼으시고 신자다운 삶을 살도록 또한 우리를 부르십니다. 또 그렇게 살도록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고 은총을 부어주시죠. 우리는 오늘 일독서의 그 사제들에게 또 마태복음의 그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그 시대 때 그 특수계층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도 하는 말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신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저 자신이 처음에 그 사제 서품을 받을 때 보통 그 사제 수품자들이 사제 성구를 정하죠. 그래서 저는 그 피정을 하면서 아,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해서 고른 그 서품 그 성경 구절은 마르코복음 1장 38절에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그래서 이 공동번역에 그때 당시에 이제 성경 구절을 인용을 했는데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그래서 어떤 사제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어진 그 사제직을 이제 잘 수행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의 그 동기로 그 서품 구절을 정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나는 그 일을 하러 왔다, 이 일을 하러 왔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눈에 보이는 그 일로 판가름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본당이나 여러 그 신앙 공동체에서 보면 열심히 활동하는 사람이 뭐예요? 열심하다고 그러죠. 이큐를 뭐예요? 아, 저 사람 참 신앙이 돈독하고 믿음이 대단하신 분이다. 근데 우리는 그 활동, 그 doing이라는 겉으로 드러나는 그것으로는 어느 일부분은 평가하는데 도움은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볼 때 어떤 이 활동, 드러난 일을 가지고 하나님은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속을 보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들 그래요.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라고 제가 서품 성구를 정했는데 열심히 사제직을 수행했어요. 그러나 그 나라는 존재. 그래서 제가 사제품을 받고 10년 동안 내 나름대로는 이 사제직을 어떻게 열심히 이 일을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이 이 서품 성구의 그 성경 구절을 내 나름대로 지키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어떤 때는 보람을 느끼고, 그러나 어떤 때는 뭐예요? 또 회의감을 느끼고 실망을 한 경우도 있었어요. 그것이 뭘까? 그러면서 제가 그 사제품을 받은 지 이제 10년째가 되는 해에 사제 생활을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좀 이렇게 묵상을 할 때, 왜 내가 10년 동안 그 사제직을 수행하면서 어떤 때는 기쁘고 보람을 느꼈는데 또 반면에 짜증을 내고 내 마음속에 어떤 회의감이 왜 들었는가? 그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그 일을 열심히 하고 게을리했다는 그거보다도 나라는 존재가 과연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가? 여러분들 그래요. 내가 열심히 했다 그러면은 뭐겠어요? 어떤 경우에는 기쁘고 평화로움을 느낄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뭐예요? 내가 중심으로 그 일을 했다면 어떤 때는 컨디션이 안 좋을 때가 있죠. 예? 그러면은 뭐예요? 하고 나서도 짜증이 나고 내 나름대로 마음에 공허함을 느낄 때가 있어요. 왜 그래요? 그 주체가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는 나가 뭐예요? 나라는 거죠. 그러나 내가 사제가 되고 싶다고 해서 사제가 된 게 아니죠. 하나님 부르셨고 하나님이 그 자리에 세워주셨죠. 결국 제가 사제서품 10년 차를 이렇게 지내면서 제 나름대로 깨달은 게 이 마르코복음 1장 38절의 이 말씀은 바로 2000년 전 카파르나움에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고 새벽에 한적한 곳에 기도하러 갔다가 제자들이 선생님을 찾고 있다고 하자 예수님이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다른 고을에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 결국 이 나는 누구예요?
내가 그 성경 구절을 정했다고 해서 나가 나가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 나는 누구예요? 2000년 전 그 말씀을 하신 장본인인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만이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그러면은 내가 그 서품 성구를 가지고 사제의 삶을 살아간다고 할 때 그 일 이전에 나라는 존재가 어디에 속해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 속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연유된 나가 될 때 그 일은 뭐예요? 저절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왜? 그 일을 하는 주체는 내가 아니라 누구의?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사제, 율법학자, 바리사이들, 결국 하나님이 그 자리에 그들을 부르셨어요. 우리들 역시 우리 각자가 어떤 처해 있는 뭐 구역장, 반장, 뭐 레지오 단장, 뭐 사목위원회 무엇을 맡고 있는 그 자리에 자기가 무슨 자격이 돼서 그 자리에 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냥 그 자리에 그 책임을 부여해 주신 거죠. 근데 뭐예요? 우리 교회에서도 어떤 장자리야 그러면은 왠지 모르게 어깨에 힘이 들어가. 지가 뭐가 된 것처럼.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셔요. 본당 신부님이 아유 자매님 뭐 구역장 좀 맡아주시니까 아우 신부님 요즘 내가 일이 많아서 바쁘다고. 그러면 그 일은 뭐예요? 내 일인 거예요. 내가 하니까 내가 바쁘니까 못하겠다 이거지. 근데 뭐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맡겨주셨다면 어떻게 거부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시킨 일이라면 거부할 수 있어요? 받아들여야죠. 여러분들 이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활동이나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은 많은 경우 뭐예요? 내가 해요. 나로부터 그 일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가 안 움직이면 뭐예요? 이 일이 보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착각하지 마세요. 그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없더라도 또 다른 사람이 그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우리 어떤 신심단체는 한 번 회장은 영원한 회장이라고, 아니 회장직에서 떨어질 수, 이제 물러났으면은 이제 평으로 해가지고 똑같이 살이지 왜 그 사람 보고 회장님이라고 계속 왜 불러? 응?
우리도 뭐예요? 이 교회 공동체에 보이지 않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율법학자와 바리사이적인 삶을 살아가는 신자들이 많다는 거죠. 은연중에. 그리고 서열을 정해요. 회장, 또 부회장 하면 어련히 내보다 밑인 줄 알아요. 착각하지 마세요. 많이 받은 자는 뭐예요? 많이 내어놓아야 돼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그것은 내 존재 대 존재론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어느 그 유행가 가사에 보면은 그대 앞에만 서면 뭐예요? 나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점점 작아진다고 했어요. 왜 그래요? 낯선 사람들 앞에서 그렇지 않죠. 그 사람과의 사랑의 관계가 정립될 때 그 사람한테 의지하고 싶고 그 사람을 믿고 희망하기 때문에 뭐예요? 그 사람 앞에 서면은 내가 작아진다는 거예요. 결국 뭡니까? 하나님과 나하고의 그 관계성. 내가 왜 신자로서의 부르심을 받았는가? 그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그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을 꾸짖으시고 나서 너희는 스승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는 선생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하시면서 뭐예요? 너희 가운데 가장 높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대 앞에 서면 나는 점점 작아진다고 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다면 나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예요? 티끌보다도 더 작은 존재예요. 미물일 뿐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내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으스대고 어떤 장자리에 있고 내가 뭐 어떤 조금 주어진 또 권한이 있다고 해가지고, 근데 하나님 앞에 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뭐 된 것처럼 그러지만 하나님 앞에 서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해드리셔야죠. 그게 뭐예요? 나다운 삶이에요. 나라는 존재는 뭐예요? 우리가 믿는 자로서 나는 누구로부터 창조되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죠. 결국 우리는 죽으면 어떻게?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실감이 안 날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이 목에서 깔딱거리는 숨이 끊어지는 순간 뭐예요? 그걸 절감할 거예요. 아, 그게 영원한 삶이 이런 거였구나.
또 다른 차원의 세상이 펼쳐진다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11월 위령성월을 지내면서 첫째 날 우리는 모든 성인들의 날을 경축했어요. 우리는 뭐예요? 성인으로서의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왜 성인이에요? 거룩하신 분으로부터 연유됐기 때문에. 우리도 또 이 생의 삶에서 뭐예요? 거룩한 자로 살아야죠. 그리고 그 거룩함을 유지하고 하나님께로 간 사람들은 뭐예요? 그 말 그대로 성인이라고 하는 거룩한 자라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 한 해를 전례력으로 마지막 달을 보내면서 우리는 얼마만큼 이 한 해를 거룩함에 그것을 추구하며 살았는지를 한번 자신이 되짚어 봐야죠. 우리의 본래의 모습, 그것은 흙으로부터 지어진 미물에서 그 보잘것없는 그 흙에서 창조된 존재일 뿐이에요. 결국 숨은 붙었다가 끊어지면 뭐예요? 이 세상에 끝나는 거죠. 또 흙으로 돌아가는 우리 존재. 그러나 뭐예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주일 미사 때나 축일 때 뭐예요? 사도신경을 하면서 제일 마지막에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지금 내가 먹고 살고 이 생에서의 삶은 내가 계획하지만 여러분들 죽음 이후에 영원한 그 삶에 대해서 얼마나 준비하고 지금 내가 그것을 얼마만큼 이루고 있는지를 한번 여러분 한번 결산해 보셨어요? 내가 영원한 삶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내가 노후 대책은 나름대로 그거는 철두철미하게 그것에 대해서는 민감하지만 내가 영원한 삶을 위해서 얼마만큼 예비하고 살아가는가? 여러분들, 마태복음 22장 32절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느님이다. 그분은 뭐예요? 죽은 이들의 하느님이 아니라 뭐라고? 산 이들의 하느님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하느님 앞에 살아있는 자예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살아있는 자로 머무르는 이거죠. 산이는 뭐예요? 산자들은 뭡니까? 하나님의 그 존재를 느끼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더불어서 뭐예요? 그분 앞에서 온전히 낮추는 자가 살아있는 자죠.
우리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하느님이 뭐라고 했어요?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고 했어요. 목이 뻣뻣하다는 거예요. 지가 뭐 잘났다고, 지가 뭐 배우고 어떤 자리에 있고 조금 주어진 권한을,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허무한가를 우리 주위에서 잘 보잖아요. 예? 자기가 뭘 된 것처럼 하지만 그건 한순간이에요. 그러나 뭡니까? 겸손한 영혼. 진정으로 하느님 앞에서 자신을 온전히 낮추는 영혼은 뭐예요? 하느님이 들어 올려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위령성월을 지내면서 죽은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음 이후에 누릴 영원한 복락을 위해서 나는 얼마만큼 이 현실을 충실히 살아가는지, 진정 그대 앞에 서면 나는 점점 작아진다는 그 유행가 가사처럼 우리는 뭐예요? 하느님 앞에서 늘 작은 자로 머물러야 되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자의 영혼에게 뭐예요? 축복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를 통해서 그 위대하신 분의 그 존재를 그 미물을 통해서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많은 성인 성녀들 보셔요. 그분들의 삶을 보면은 너무나 비참하고 어떤 때는 너무나 힘든 삶을 사셨어요. 오늘 우리는 제2독서의 바오로 사도의 그 말씀을 들어보세요. 그 바오로 사도도 역시 뭐예요? 바리사이 중에 바리사이였고 로마 시민권도 가졌던 이들이에요. 그러나 뭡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의 존재를 다시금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예수님으로부터 파견된 자로서 사도의 삶을 살았죠. 그래서 뭐라고 해요? 오늘 바오로 사도가 여러분에게 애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느님 복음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위하여 우리 자신까지 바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 원인이 뭐예요? 예수님의 그 사랑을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엇으로 살아가고 계셔요? 무엇을 위해서 이 삶을 살아가셔요? 나를 위해서? 내가 아는 가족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눈을 뜨십시오. 나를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살려면은 나라는 존재에 대한 분명한 자각이 필요하죠. 나는 뭐예요? 바로 하느님으로부터 파견된 자라는 거죠. 이 생을 나 자신이 살기 위해서 급급해서 살아가는 나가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느님의 생명을 부여받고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눈을 감을 때 우리에게는 뭐가 펼쳐져 있어요? 영원한 생명의 나라가 우리에게 보상으로 주어진다는 거예요.
이 바오로가 이제 필리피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나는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뿐이라고 했던 그 바오로 사도가 이제 그 자신이 남긴 마지막 편지 디모테오 후서에 뭐랍니까? 나는 달릴 길을 다 달렸다고 그랬어요. 하늘에서 영원한 월계관을 나는 화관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묵주기도를 바칠 때 마지막에 천상보배관을 쓴 그 성모님을 우리는 묵상하면서 나는 과연 이 생을 마치고 나는 과연 하느님으로부터 어떤 보상을 바라고 있는지, 그것보다는 그냥 현실적인 그 축복만 해달라고 오늘 또 나는 하느님 앞에 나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의 눈을 열어서 진정 하느님 앞에서 살아있는 자로 머물 수 있는 은총을 구하도록 합시다.